초반에 어떻게 킬 좀 먹어야 되는데 이거. 아, 이거 초반에 킬 먹기 좋은 캐릭 뭐 없나? 아, 이렇게 각이 안 나오지. 초반에 킬각 킬 먹을 데가 없어.
아, 이거 뭐야? <laughs> 겁나 웃긴데?
아, 진짜 지긋지긋하다. 뭘 했어야 됐지? 뭘 했으면 이겼을까? 판만 깔리면은 잘할 자신 있는데 판이 잘 안 깔려. bottom은 지들끼리 뒤졌으니까 미드 좀 잘 풀었고. 야, 사실 다 이긴 거 저 카타리나가 그냥 지 혼자 그냥 독단적인 판단으로 던진 거잖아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아, 힘들다 힘들어.
하면 찢어 죽여버려.
아, 안돼. <laughs> 아, 샤코라니. 샤코엔 이즈지.
임무를 수락하지. 잠깐, 어디 가는 거라고?
아, 진짜 씁쓸하다. 다이아에 또 갇혔네. 아, 아 뭔가 아니 할 것도 많이 없어 진짜. 이거 내가 못하는 건가? 이게 그, 그 단계까지 와버렸네. 하다 보면 이게 계속 지면 내가 못하는 건가? 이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 아니 할 게 없어. 할 게 없어 진짜. 아, 전판에 생각해보니까 나 그것도 못했다. 이거 둘이 싸움 붙였어야 됐는데. 아,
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.
아, 짜증나. 일단 이즈리얼 대 카이사는 초반에는 이즈가 할만한데 킬 따이면은 무한솔킬 당해요. 근데 이게 서포터가 룰루 대 샤코인 것도 좀 변수인 것 같아. 아, 쉣. 악플 달지 마! 악플 달지 마! 악플 달지 말고 티어 되는 애만 달아.
원팀을 가던지 질사는 키고 이길사는 이깁니다 하고 싶은 거 하세요.
어? 가오? 가오가 밥 먹여줘? 가오 찾다가 굶어 뒤져. 저 가장으로서 아주 나쁜 거야. 편의점 알바라도 해야지. 아씨, 진짜.
서포터가 가장 싫어하는 원딜과 원딜이 가장 싫어하는 서포터의 만남이네요.
샤코였으면 내가, 샤코 아니었으면 내가 이제 안 했지?
난 백발 백중이야. 가끔
아, 좀 빨리 좀 죽여봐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게임 모른다. 이 대이 교환이야 방금. 킬 먹은 것도 원딜이 먹은 거 아니야. 그래도 샤코 박스 하나 제대로 깔려있어가지고 킬 땄다야. 지금부터 좀 자신감 찾아볼까요?
아, 씨.
헐!
새끼 뭐하냐? 이 새끼 뭐하는
아 괜찮아. 지금 샤코는 먹었을 거라 생각하고 있어.
본인님 짱거라 아깝습니다.
새끼 뭐야?
우.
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.
이러면 제 어?
아 씨.
이거 좀 아닌 거 아.
아. 뭐 이렇게 픽이 넘쳐?
얘를 예측할 순 없어.
킬 차이가 너무 많이 나나?
끌어줄 수 있지? 귀염이 처리해야 되거든.
아. Nice. Bottom이 저빨림으로써 우리 팀 상체가 킬을 따도 현상금이 안 걸리게끔 이런 거 하나씩 빼먹어주고요. 어? 어때? 맞다 보니 아프지? 방금 앞비점에서는 죽었을 거야.
신다니! 이건 특성상 발굴이라고!
샤코야 조심해, 나 힐 없다. 너 더블 맞으면 가는 거야. 오케이, 쉴드로 못 씹어줬고. 데마시아!
위험해 보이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적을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주의 방패! 이거 사 대 삼인데 둘둘 교환 나쁘지 않은데요?
진정한
요런, 요런 거 이제 하나씩 빼먹어.
아니, 너무한다.
<laughs>
여기 우리 땅이잖아.
어이 깜짝이야. 어우, 룰루 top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. 아, 좋았어. 세 대, 네 대, 다섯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아니 샤코님 어디가 있다가 지금 오는 거예요. 룰루 top인데. 일부러 안 뺐는데. 아 이거 진짜 웨이브, 아니 그, 아 미니맵을 보여줬어야 됐는데 진짜. 이거 룰루가 top에 보이자마자 샤코가 아래 뛰고 뛰는 줄 알았거든? 근데 여기서 그 뭐 박스 작업하고 있었나봐. 와드 작업.
다 내 솜씨야.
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한다고?
거들 뿐.
나 너한테 얘기 안 했는데? 나 채팅 안 쳤는데? 안돼, 노플이야 일단 카이사.
I like to cut you.
개 같은 놈.
지도 따윈 필요 없어.
멀리서 이주궁 한번 루루 쪽으로 맞춰보죠? 어? 카이사가 맞았네요. 루루가 유지력이 없어서 저쪽을 노리는 게 좋은데.
우후! 유후! 우와! 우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먹지 마! 야, 그래도 그 이렇게 조용히 파밍 해주는 게 어디야. 안 그래? 자신의 주제를 파악하고 준내 살이잖아. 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씨, 까비 까비 까비. 아!
처치했습니다.
어, 저거 호디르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왕자님들이 징징징거려야 맛있네.
제압되었습니다.
어?
적 더블 킬, 적 트리플 킬.
나 주는 거야? 아. 지우지 마. 지우지 말라고, 이씨.
선생님, 그 서폿이 주는 장점이 뭔가요?
그냥. 어, 열받았다. 아, 근데 빡, 근데 샤코는 있잖아요. 같은 팀도 약간 헷갈려. 이게 뭐가, 이게 진짠가, 가짠가.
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스킬이 안 맞았어. 스킬이 안 맞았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스킬이 안 맞았어. 아, 빅토르 잡을 줄 알았는데, 아. 아, 킬각은 진짜 잘 봤는데, 이거 만약에 맞췄으면 잡았어. 진짜. 알겠습니다. 얌전히 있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! 아, 나 여기다 왜 W를 쓰는 거야? 마. 맞아주고, 비전으로 넘, 어? 아.
이미 준 것 포켓몬이나 모으자.
제압되었습니다.
미드 자꾸 밀면 맨날 교체 뭐하는 님들이나 실제로 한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왜 안 끝내요? 아, 날 또 얼마나 더 굴욕적으로 만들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할 줄 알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같네.
전사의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아, 왜 나만 죽여! 야새까! 야야야야야, 카이사 죽이고 가. E 깔아놓고. Q R E. 아!
소환사분의 게임을
어? 도망가.
아까 한 말 기억하시나요? 이쯤 되면 내가 못하는 게 아닌가라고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이, 근데 전판은 뭐 내가 잘하는 캐릭 한 것도 아니고 그 약간 사이드 가가지고 씨에스나 깨작깨작 먹으면서 힐링하려 그랬는데 룰루가 이, 어우 씨, 저렇게 하니까 좀 저렇게 하는 거구나 룰루는. 오케이, 알겠어. 원래 이즈가 카이사를 이긴다고 생각하거든 초반에 제가. 아, 그래가지고 초반부터 조금 꼬이고 시작한 게 좀 있었어.